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여름용 등산화로 또 많이 추천이 되는 산티아고 등산화인데, 가죽 비율을 좀 줄이고 천 비율을 많이 높여서 무게를 줄이고 좀 시원한 느낌이 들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산티아고는 일반 산티아고 중등산화와 산티아고 로우 운동화처럼 나오는 등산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중등산화로 나오는 거는 브라운과 그레이로 나오고, 경등산화로 나오는 거는 산티아고 로우라고 해서 베이지와 블랙으로 나옵니다. 요거하고 오늘은 등산 양말, 캠프라인 등산 양말하고 까미노 스포츠 깔창, PVC 등산화 케이스 이렇게 갑니다. 산티아고부터 우선에 보여드리면, 산티아고는 여기 지금 모든 등산화는 똑같이 여불끈이 두 개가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 있습니다. 두 개가 들어 있고, 요거는 지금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두 짝이 들어 있는 상태죠. 일반 산티아고부터 우선 보여드리고, 브라운입니다. 이거는 그레이, 자, 산티아고 브라운, 그레이, 또 로우도 같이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면은 똑같이 이거는 생활화로까지 다 착용이 가능한 그런 신발로 보시면 되고, 조금 베이지 색깔이고 검정색 이렇게 나오는데, 목 높이 차이가 이 정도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차이가 많이 나죠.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니까 보시고, 일반 산티아고 로우, 운동화처럼 목 높이가 낮은 로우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에 산티아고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티아고는 브라운과 그레이로 나옵니다. 여기 일반 산티아고입니다. 로우하고 자꾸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일반 산티아고로 하니까, 요거까지 목이 좀 더 있는 게 로우고 없는 게 저거라 보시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 뭐 거의 차이가 없죠. 모양 자체가 거의 같이 나옵니다. 같이 나오는데 목 높이가 조금 더 길게 나온다 하는 거죠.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로우와 비교를 하면 이렇게 되죠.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이렇게 뒤쪽도 보시면 똑같이 맞추고 차이 납니다. 이렇게 일반 산티아고는 다크 그레이와 브라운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230부터 300까지 출시되어 있습니다. 발볼이 살짝 넓게 나오는 형태니까 등산화를 좀 본인 발이 좀 넓다 싶으신 분들은 선택했을 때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로 보시면 된다 하는 거고, 천 비율이 많이 높죠. 무게가 지금 589g이 나갑니다. 요거는 로우는 502g이 나가고 일반 산티아고는 580g이 나가니까 거의 80g 정도 차이가 난다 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 외피 자체가 다 똑같이 형성되어 있다 하는 거죠. 로우나 뭐 일반 산티아고는 다 똑같이 외피가 형성되어 있고, 자 보시면은 방수 누벅에 스플릿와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방수 누벅, 이 부분이 누벅, 이 부분이 누벅, 중간에 스플릿, 메쉬, 요 세모진 부분에 메쉬, 안쪽에 메쉬 이렇게 되어 있고, 모양 자체가 똑같고 목 높이에서 다르니까 로우로 표현되어 있고 산티아고로 표현되어 있다 하는 거죠. 로우는 230부터 285까지 나옵니다. 자, 네 가지 다 색상 다른 산티아고나 일반 산티아고 로우나 다 남녀 공용으로 230부터 285까지 나오고 300까지 나온다 하는 거죠. 다 남녀 공용이다. 네 가지 다 색상이 다르지만은 다 남녀 공용으로 나온다 하는 거고, 방수 스플릿, 방수 누벅, 방수 누벅, 스플릿 안에 메쉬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고어텍스 필름은 여기 붙어 있습니다. 로우도 붙어 있고 다 붙어 있습니다. 고어텍스 필름은 여기도 고어텍스로 이렇게 붙어 있고 일반 산티아고도 붙어 있고 다 똑같다. 밑창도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사용하고 있고, 중창이고 뭐 전체적으로 다 똑같고 뒤에도 모양들이 다 똑같습니다. 플라스틱을 감싸서 모양들을 해놨고 신체 뒤틀림도 방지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으며 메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피는 메쉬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하는 거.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바닥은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을 썼습니다. 똑같습니다. 로우도 뭐든 뭐 다 똑같은 신발로 보시면 되고, 목 높이 차이 말고는 없다. 파일론 midsole을 사용하고 있고, 밑창은 ridge edge 고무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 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이 잘 맞고 바위에 쩍쩍 붙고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릿지 엣지 고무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지금 일반 산티아고가 실판매가가 19만 3,600원이 되고 로우는 18만 4,000원이 됩니다. 물론 자, 실판매가입니다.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실판매가 18만 4,000원, 19만 3,600원. 자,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색깔은 네 가지로 나오죠. 블랙과 베이지, 로우는 블랙과 베이지로 나오고 일반 산티아고는 dark brown, dark gray로 나오죠. 조금 산행 위주로 많이 신는다 하시면은 일반 산티아고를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트레킹이나 하이킹 종류, 생활화 이렇게 신는다 하면은 산티아고 로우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반 산티아고도 생활화라고까지 신을 수 있는데 목 높이에서 조금 부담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레킹용이나 하이킹용을 원하면 로우를 선택하시고 등산을 원하시면은 산티아고를 선택하시는 게 더 착용하기에 편리할 것 같다 하는 겁니다. 요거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2만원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까미노 스포트 깔창 또한 캠프나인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니까 가격은 20% 들어가면은 16,000원이 되고, 일반 깔창하고 다른 거는 뭐냐, 바닥면에서 많이 다릅니다. 안쪽은 똑같습니다. 안쪽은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바닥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데, 깔창을 구매할 때는 신발 사이즈에 맞는 걸 구매해야 된다. 이렇게 봉제를 쫙 해놨기 때문에 잘라 쓸 수 없도록 해놨습니다. 물론 잘라 써도 상관없지만 구태에 이렇게 되어 나오는 거 잘라 쓸 필요가 없겠죠. 가장 많이 다르다 하는 거는 뭐냐, 요 지금 파란 부분이죠. 파란 부분이 플라스틱을 덧대어 놨는 상태입니다. 그 뒤틀림을 방지하도록 해놨죠. 이렇게 뒤틀리지 않도록. 그 뒤꿈치 쪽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말랑말랑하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접지가 딱 되고 신체 균형을 딱 잡아주도록 되죠. 이렇게 신었을 때 이 발이 좀 더 편하기를 원하시면은 까미노 스포트 깔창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신발이 살짝 클 때도 이걸 쓰시면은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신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캠프라인 등산 양말이 이렇게 나옵니다. 4시즌 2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캠프라인 등산 양말의 특징은 요 지금 HDT라고 이렇게 뭐 붙어 있는데, 택이 붙어 있는데, 요거는 지압 원사를 썼다고 이렇게 해서 HDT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사 자체에 약간 지압 효과가 있는데 뭐 그건 미세하게 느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뭐 원사 자체가 지압 원사지 지압이 실제 많이 되지는 않는다. 여기 인터넷상에 6,000원 판매되는데 이것도 또한 스틱코리아에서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문은 스틱코리아 주시면 되고, 회색 부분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이죠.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발이 닿을 때 발의 편안함을 한 번 더 강조해 줘 놨는 특징이 있고, 주름이 목과 아치 부분에 주름이 들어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름이 없으면 미끄러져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주름을 넣어놨다 하는 거고, 그 다음 PVC 등산화 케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택 가격은 35,000원, 36,000원, 36,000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26,000원인데 요 또한 변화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플러스를 준다, 플러스 준다 하는 말은 뭔가 플러스 주고 있기 때문에 준다 하는 거니까 거기에 해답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등산화를 두 짝을 290까지, 목 높이가 제일 높은 헬리오스 마나슬루 290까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시면은 등산화 수명이 길어지고 깨끗하게 관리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전문 산악인들은 등산을 시작하면은 산 밑에 가서 등산화를 갈아 신고 산행이 끝난과 동시에 편한 신발로 갈아 신고 또 다니고 있는데, 초보 등산인들은 아침에 신고 나가면 해 빠져가 집에 들어갈 때까지 그건 12시간을 등산화를 신고 다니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내 발에 무리가 많이 가겠죠. 내 신체 균형을 하루 종일 잡아줘야 되지, 무거운 무게를 잡아줘야 되지. 이렇게 무게감이 많이 나고 신발 수명도 많이 떨어지고 내 몸에 무리가 많이 간다. 발에 무리가 많이 가니까 어지간하면 등산화 케이스를 구매해서 보관하시면은, 요즘은 등산화 자체가 고가니까 그 20만원대가 다 가니까 그냥 자외선에 노출되었을 때는 이런 도 수명이 짧아지겠죠. 본드 처리된 부분이 빨리 떨어지거나 색상이 변하거나 뭐 수명이 짧아지지만 이렇게 안에 넣어서 보관을 하면은 수명이 길어지겠죠. 그러니까 그 효과는 충분히 있다 하는 거죠. 뒤쪽에는 명함꽂이도 되어 있고 여기를 잡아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그만큼의 효과는 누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제 오늘은 산티아고 로우와 일반 산티아고를 광고하고 있는데 캠프라인 신상품이 많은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제 영상에 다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레키 스틱도 있고 캠프라인 등산화도 있고 일반 등산 소품들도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찍으면 됩니다. 한꺼번에 구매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